노래를 할 것인가?
어.
어, 실시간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오, 오케이. 천 번이고 다시 태어난데도 그런 사람도 없을 테죠.
계속 있어봐. 사람이 몇 명이 너를 보고 있나.
지친 내 삶을 따뜻하게 해줄 참 고마운 사람입니다. 그런 그대 위해서 나의 심장쯤이야. 얼마도 아파도 좋은데 사랑이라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 사랑은 주는 거니까 모두 주는 거니까 나 슬퍼도 행복합니다.
한 명도 없네.
형 유튜브 들어가야지 안 되겠어?
어?
유튜브를 내, 내 사이트에 들어가야지.
어.
그래 올리는 어, 그다음에 술이 한 잔 생각나는 밤에 같이 있는 것 같아요.
형 운전하고 있잖아. 가수 오디션이지, 니 거. 들어가 보자.
그 좋았던 시절들 이제 다 가수 김현, 예, 가수 김현 오디션 이제 다시 예, 한숨만 되네요.
니 거 왜 안 나와, 씨발. 어? 가수 김현?
가수 김현 오디션인가? 떠나는 그대 얼굴이 아직 안 올렸던가?
안 나오잖아. 실시간 아니야, 너?
어, 이제 실시간인데 어, 혹시 울지나 않을까?
또
아니 김현이라고 하지.
내 썼어, 김현. 가수, 가수 김현.
나 어, 떴잖아. 먼저 돌아섰죠.
이거냐?
그때부터 그때부터 그리워요.
형이 글씨 쓰면은 가나 봐봐.
사랑이 에, 에, 원하는 걸요.
갔냐, 글씨?
잠깐만. 어, 하나 왔어요.
어디?
여기 위에
아니, 글씨.
보야지. 그래서
글씨, 여기 글씨 썼거든.
다시 전부 다 왔어요.
봐봐.
마스터.
글씨, 시, 시라고 왔어?
어, 예?
시라고?
시? 안 왔는데? 시 왔어 왔어 했나?
어딨어, 시가?
글씨 보면 알지. 하나 여기 구독 지금 글씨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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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시간 댓글 가면서 막 히, 히 왔다.
봐봐. 구독 말고, 실시간 댓글.
히.
어? 봐봐. 그걸, 그걸 왼쪽으로 빼.
히. 어, 어, 어? 뭘 빼? 글씨를?
댓글 이렇게 올라오게끔.
어.
이걸 지워, 이거. 검은 거는 뭐야?
연어 실시간 지금 찍고 있다는 얘기예요. 채팅.
지금 나 또 보낸다, 또, 또 왔냐?
아, 기다려봐요.
글씨가 있을 거야, 또.
올 거예요.
일단 여기 나 여기 찍어 늦게 와.
왜 안 올라와, 씨발.
<laughs> 여기 눌러야 돼. 실시간 어 와서 히 히밖에 안 했네. 요까지 하는 게 뭐라 이게.
글씨 내비도 안 지워지게.
아, 예, 안 지워져서 히 놔뒀어요.
어, 아, 안 없어지게.
아, 안 없어졌어. 또 없어져. 어, 어.
없어졌잖아, 지금.
자, 어, 너 있어요. 히, 마스터 히.
가만 내비둬. 근데 이거, 이거 왜, 그, 그, 어, 내비둬.
예. 얘는 원래 뜨는 거야, 이거는 실시간이라고.
어, 내비둬. 여기 또 보냈어.
잠시 알았어요.
봐봐, 왜, 왜, 왜 하나뿐이 없어. 또, 또 없어지네?
미안해요. 이렇게 치. 자, 다시 시작. 슬 이게 라이브 방송에.